사랑하는 행운꽃선녀 채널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 양띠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여름의 뜨거운 태양 아래 누구보다 온화하고 따뜻한 마음을 지니신 양띠 여러분의 삶에 지혜와 행복을 더해줄 운세 이야기, 오늘도 행운꽃선녀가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특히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에 태어나신 양띠 여러분은 타고난 부드러움과 예술적인 감각, 그리고 섬세한 배려심으로 삶의 수많은 인연들을 소중히 여기며 멋지게 살아오신 분들이죠. 평화롭고 사려 깊은 여러분의 존재는 늘 주변의 편안함과 안정감을 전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조화와 균형을 추구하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사랑을 받으셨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은 타인의 감정을 잘 헤아리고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나기에 어떤 분야에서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좋은 결실을 이루셨을 겁니다. 때로는 예술적인 감각으로 주변을 아름답게 하고 때로는 조용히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진정한 위로자의 역할을 하셨을 겁니다. 세월의 흐름 속에서도 변치 않는 온화함과 깊은 지혜를 간직하신 여러분의 삶의 여정에 저는 진심으로 존경을 표합니다. 지나온 시간의 무게만큼 깊어진 여러분의 눈빛 속에서 저는 앞으로 다가올 희망찬 미래를 봅니다. 늘 여러분 곁에서 따뜻한 위로와 밝은 기운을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 가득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으로 행운꽃선녀 채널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좋은 기운을 듬뿍 담아 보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 양띠 운세 총론 안정 속 지혜로운 결실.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생 양띠 여러분은 타고난 부드러움과 예술적인 감각, 그리고 섬세한 배려심을 겸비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타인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나 주변 사람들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시죠. 마치 순하고 온화한 양처럼 무리를 이끄는 리더보다는 뒤에서 조용히 사람들을 돕고 포용하는 성품이 돋보입니다. 이러한 양띠 여러분의 온화하고 지혜로운 기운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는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팔월은 여러분에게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 한 달이 될 거예요. 양력 팔월 일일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는 음력 윤달 유월이며 팔월 이십삼일이 음력 칠월 일일인 갑신월 갑자일입니다. 윤달이 끼어 있어 다소 변동성이 느껴질 수 있지만 이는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고 내면을 더욱 단단히 다지는 성장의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겨울잠을 자며 봄을 준비하는 대지의 기운과 같습니다. 잠시 멈춰 서서 자신을 돌아보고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지면 더 큰 도약을 할 수 있습니다. 정미년생 양띠는 오행상 정은 작은 불이고 미는 마른 흙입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불꽃이 비옥한 마른 흙을 품고 있는 형상으로 이는 여러분이 겉으로는 온화하고 차분해 보이지만 내면에는 뜨거운 열정과 깊은 감수성을 지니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불은 빛과 에너지를 상징하며 흙은 포용력과 안정감을 의미합니다. 즉, 여러분은 따뜻한 마음과 더불어 실용적인 지혜를 겸비하여 어떤 상황에도 잘 적응하는 능력을 지니고 계십니다. 미토는 계절적으로 여름의 끝자락에 해당하며 모든 것을 성숙시키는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이 어떤 일을 시작하더라도 끈기를 가지고 노력하여 결국에는 좋은 결실을 맺는 능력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미토는 정화에게 기운을 공급하여 여러분의 예술적인 감각과 사람을 아우르는 능력을 더욱 강화해줍니다. 이는 마치 타오르는 불꽃이 땅을 데워 생명을 싹 틔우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특유의 섬세함으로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갈등을 중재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들어서는 갑신월의 기운을 주목해야 합니다. 갑은 큰 나무이고 신은 금입니다. 하늘을 향해 힘차게 뻗어 나아가는 큰 나무는 정화인 여러분에게 인성이 되어 학문, 지혜, 귀의 눈을 불러오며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명예를 얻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인성은 안정과 발전을 의미하므로 여러분의 온화함과 꾸준함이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마치 오랜 가뭄 끝에 단비가 내리듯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지혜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날카롭고 단단한 금은 미토인 여러분의 지지에게는 상관의 기운을 주어 표현력과 창의성을 북돋아줍니다. 이는 여러분의 재능을 세상에 드러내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현실화하는 데 유리한 시기임을 의미합니다. 즉, 이번 달은 여러분의 온화한 기운 속에서 새로운 지혜를 얻고 창의적인 재능을 발휘하여 더욱 큰 성취를 이룰 수 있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꾸준함과 유연함을 결합하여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능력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운세 전반적인 흐름. 이천이십오 년 팔월은 정미년 양띠 여러분에게 안정 속 변화와 성숙의 기운이 교차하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양력 팔월 일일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 이어지는 음력 윤달 유월에는 평소보다 예상치 못한 변수나 계획의 지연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섣부른 판단보다는 관망하는 자세와 유연한 대처가 중요합니다. 마치 강물이 흘러가는 방향을 지켜보듯 서두르지 않고 상황을 파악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기존에 추진하던 일은 꼼꼼하게 점검하고 혹시 놓친 부분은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 기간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계획을 다듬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윤달이 끝나는 팔월 이십삼일 이후로 미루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 기간은 마치 숨고르기를 하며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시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 깊이 고민해보는 성찰의 기회로 삼으세요. 이 시기의 지연은 오히려 더 큰 성공을 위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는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특히 팔월 이십삼일, 음력 칠월 일일인 갑신월 갑자일부터는 기운이 더욱 명확해지고 활기차게 바뀔 것입니다. 하늘을 향해 솟아오르는 갑목의 기운은 여러분의 지혜와 명예를 더욱 강화하고 날카로운 신금의 기운은 여러분의 활동성과 창의성을 북돋아줄 것입니다. 이때부터는 그동안 준비하고 다져왔던 것들을 본격적으로 실행에 옮기기에 좋은 시기가 됩니다. 마치 새싹이 땅을 뚫고 솟아오르듯 새로운 활력을 느끼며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 있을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이달은 여러분의 내면의 힘을 기르고 외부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한 발짝 물러나 상황을 관망하고 신중하게 계획을 세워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의 소통과 배려가 중요하며 재물운과 직업운에서는 새로운 기회를 적극적으로 모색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건강관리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재물운 안정 속에서 새로운 투자 기회. 팔월의 재물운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가운데 새로운 기회를 탐색할 수 있는 달입니다. 갑신월의 신금은 미토인 여러분에게 상관의 기운을 주어 자신의 재능을 활용한 수입 창출을 알립니다. 이는 곧 여러분의 뛰어난 감각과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재물로 연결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예술, 디자인, 교육 등 자신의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신금은 또한 재물운을 상징하는 기운을 가져와 새로운 아이디어나 기술을 통해 수익을 창출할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그동안 꾸준히 모아온 자산이 있다면 이를 활용하여 새로운 투자처를 물색하거나 기존의 재테크 방식에 변화를 주어 수익을 늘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부동산 관련 투자나 장기적인 안목을 가진 재테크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 안정적인 토의 기운이 부동산과 잘 어울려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기거나 숨겨져 있던 재능을 통해 부수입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 투자했던 것이 뒤늦게 빛을 발할 수도 있으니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관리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다만 윤달 기간에는 금전적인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니 충동적인 소비나 무리한 투기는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 심정으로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급하게 돈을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는 일은 피해야 합니다. 팔월 이십삼일 이후 갑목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명예와 관련된 재물운이 상승할 수 있으니 전문성을 활용한 사업이나 직업 활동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쌓아온 경력을 바탕으로 한 컨설팅이나 강의 활동 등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과 자산 관리에 더욱 신경 쓴다면 더욱 단단한 재정 기반을 다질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고정 수입 외에 부수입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많으니 적극적으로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편안함 속에서 활력 찾기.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양호한 편이지만 여름철 무더위와 환절기로 접어드는 시기이므로 꾸준한 관리와 활력 보충에 신경 써야 합니다. 토 기운이 강한 양띠는 비장이나 위장 등 소화기 계통 건강에 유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소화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찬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은 자제하고 따뜻한 차나 국물 위주의 식단으로 소화를 돕는 것이 좋습니다. 과식이나 불규칙한 식사는 피하고 소화 부담을 줄이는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화 기운이 함께 있으므로 심장이나 혈액순환 계통에도 유의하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뜨거운 햇볕 아래 무리한 활동은 피하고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통해 체력을 회복해야 합니다. 만성 질환이 있다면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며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몸 상태를 확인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미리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식사는 기본이며 면역력 강화를 위해 비타민과 영양제 섭취에도 신경 쓰세요. 양띠 특유의 온화함은 좋지만 적당한 운동을 통해 몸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산책, 수영, 요가 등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을 통해 몸의 회복력을 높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하여 숙면을 취하도록 노력하세요. 자신의 몸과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팔월 건강운의 핵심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하며 취미 생활이나 명상 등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몸도 건강해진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직업운 학업은 지혜로운 자세로. 기회 포착. 직업운은 여러분의 지혜와 창의성이 빛을 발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갑신월의 갑목은 여러분에게 인성이 되어 학문적인 발전과 귀인운을 의미하며 신금은 상관으로 여러분의 표현력과 아이디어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는 곧 현재 맡고 있는 업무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하거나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하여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예술, 디자인, 교육, 상담 등 여러분의 섬세한 감각과 소통 능력이 중요한 분야에서 탁월한 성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중요한 업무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맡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능력을 인정받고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과감하게 도전한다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의 섬세함과 꾸준함이 필요한 분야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승진이나 새로운 직책 제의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기회를 살펴보세요. 이직을 고려하고 있다면 신중하게 접근하되 좋은 제안이 있다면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만합니다. 학업에 있어서도 새로운 분야에 대한 탐구나 깊이 있는 연구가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미뤄왔던 공부나 자격증 취득에 도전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어학 공부나 새로운 기술 습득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온라인 강좌나 전문가 멘토링 등을 통해 지식을 확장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배움에 대한 열린 자세가 큰 성장을 가져올 것입니다. 다만 윤달 기간에는 급한 결정을 피하고 충분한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데 집중하세요. 팔월 이십삼일 이후부터는 여러분의 능력을 적극적으로 제시하고 동료들과 협력하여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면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인간관계운 포용력으로 신뢰를 쌓다. 인간관계에서는 여러분 특유의 온화함과 포용력이 중요한 달입니다.
갑목의 기운은 대인관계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새로운 인연을 만들거나 기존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원활해지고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주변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새로운 모임이나 동호회 활동을 통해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여러분의 부드러운 리더십으로 사람들을 이끄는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룹 활동이나 봉사 활동에 참여해보는 것도 좋은 인연을 만들고 에너지를 얻는 방법이 됩니다. 양띠는 기본적으로 타인에게 배려심이 깊고 친절한 성격이므로 이러한 장점을 살린다면 더욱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자신의 생각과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에게 다소 소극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표현하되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지지에 신금이 있어 다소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이므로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솔직하면서도 부드러운 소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친한 지인들과의 관계에서는 작은 오해가 큰 갈등으로 번지지 않도록 대화와 이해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공감하는 자세를 보여준다면 더욱 신뢰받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는 따뜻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오래된 친구나 가족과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이야기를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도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 양띠에게 기운을 가져다주는 띠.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 양띠 여러분에게 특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기운띠는 바로 토끼띠, 돼지띠, 그리고 말띠입니다. 토끼띠와 돼지띠와 양띠의 삼합관계. 명리학에서 삼합은 세 가지 기운이 모여 강력한 에너지를 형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양띠의 미토는 토끼띠의 묘목 그리고 돼지띠의 해수수와 만나 강력한 목국을 이룹니다. 오행상 수는 목을 생하고 목은 토를 극하면서 조화를 이루어 만물을 성장시키는 것과 같아 지혜, 창의성, 안정성 등 모든 면에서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는 길한 관계입니다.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하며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으니 이들 띠와의 협력은 큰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특히 사업 파트너나 동반자로서 이들 띠를 만난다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함께 도모하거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말띠와 양띠의 육합에 준하는 관계. 명리학에서는 육합으로 분류되지는 않지만 말띠의 오화와 양띠의 미토는 방합에 준하는 친밀한 관계를 이룹니다. 오행상 화가 토를 생하는 화생토의 상생관계이며 이는 서로에게 큰 이득을 주고 협력하며 발전할 수 있는 길한 관계를 의미합니다. 말띠의 열정과 추진력이 양띠의 온화함과 지혜로움을 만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어려운 문제도 현명하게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짝을 이룬 듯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함께 성장하는 관계가 됩니다. 친구, 동료, 연인 관계 모두에서 좋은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주고 활력을 더해줄 것입니다. 이들 띠와의 관계에서는 협력과 소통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으니 함께 일을 도모하거나 중요한 조언을 구해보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 양띠에게 상극이 되는 띠. 반대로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 양띠 여러분이 다소 주의해야 할 상극띠는 소띠입니다. 소띠와 양띠의 충관계. 명리학에서 충은 서로 대립하고 부딪히는 기운을 의미합니다. 양띠의 미토와 소띠의 축토는 서로 충하는 관계입니다. 오행상 같은 토이지만 서로 마주보며 강하게 충돌하는 기운이 강하여 갈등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는 의견 차이와 가치관의 대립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불화가 생기기 쉬우니 주의해야 합니다. 소띠는 대체로 묵묵하고 고집스러운 성향이 강하고 양띠는 부드럽지만 내면의 고집이 있어 충돌 시 서로 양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들 띠와의 관계에서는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깊은 관계보다는 업무적인 관계나 가벼운 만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함께 하거나 감정적인 교류를 깊게 하는 것은 잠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 양띠에게 행운의 색상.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 양띠 여러분에게 행운을 가져다줄 색상은 바로 빨간색, 주황색, 보라색 계열, 그리고 노란색, 갈색 계열입니다. 빨간색, 주황색, 보라색 계열 오행 정미년의 정은 작은 불을 의미합니다. 빨간색, 주황색, 보라색은 불의 기운을 상징하며 양띠 여러분의 본래 기운을 북돋아주고 활력과 열정을 강화해줄 것입니다.
불은 에너지, 활동성, 창의력을 의미하므로 이 색상들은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고 좋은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거나 자신감을 높이고 싶을 때 이 색상들을 활용해 보세요. 집안에 붉은색 계열의 소품을 두는 것도 좋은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미팅이나 발표가 있을 때 붉은색 계열의 넥타이나 스카프, 액세서리를 착용하여 자신감을 높이는 데 활용해 보세요. 노란색, 갈색 계열 오행 정미년의 미는 마른 흙을 의미합니다. 노란색과 갈색은 흙의 기운을 상징하며 여러분의 안정감과 인내심을 강화하고 재물운을 불러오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흙은 안정, 신뢰, 포용을 의미하므로 이 색상들은 여러분에게 마음의 평화와 단단한 기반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마음의 안정을 찾고 싶을 때 혹은 중요한 사람을 만날 때 노란색 계열의 아이템을 착용해 보세요. 편안함을 주는 갈색 계열의 가구를 배치하거나 노란색 꽃을 집에 두는 것도 좋은 기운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옷이나 액세서리, 소품 등으로 활용하여 행운의 기운을 여러분의 삶으로 끌어들이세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 양띠에게 길일. 이천이십오 년 팔월 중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 양띠 여러분에게 특히 길한 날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날들을 잘 활용하여 중요한 일들을 계획하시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팔월 이십삼 일 음력 칠월 일일 갑자일 갑신월의 시작이자 새로운 기운이 솟아나는 날입니다. 갑목은 정화인 여러분에게 인성이 되어 학문과 지혜를 부여하며 자수는 재성의 기운을 가져와 새로운 기회와 재물운을 돕습니다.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추진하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이 날을 기점으로 새로운 도약을 시도해보세요. 중요한 계약이나 새로운 프로젝트 시작에 길한 기운이 따릅니다. 특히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거나 중요한 정보를 얻기에 좋습니다. 팔월 이십칠일 음력 칠월 오일 무진일 무토는 정화인 여러분에게 식상이 되어 표현력과 창의력을 높여주고 진토는 미토와 함께 토 기운을 강화하여 안정감을 더합니다. 뜻밖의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서류 작업이나 대인 관계에서의 소통에도 긍정적인 기운이 따릅니다. 특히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여 성과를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여 오해를 풀거나 관계를 개선하기에도 좋습니다. 팔월 삼십일일 음력 칠월 구일 임신일 임수수는 정화인 여러분에게 정관이 되어 명예와 책임감을 부여하며 신금은 미토에게 상관이 되어 새로운 기회와 재물운을 불러옵니다.
재정적인 목표를 세우거나 투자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입니다. 특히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여 성과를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를 현실로 구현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큰 거래를 성사시키기에 좋은 기운이 따릅니다. 사랑하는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팔월은 윤달이라는 특별함 속에서 여러분의 잠재력을 깨우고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희망찬 시기입니다. 행운꽃선녀의 명리학적 분석을 통해 여러분의 운세 흐름을 이해하고 지혜롭게 삶의 방향을 설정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맞이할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다가오는 변화를 기회로 삼고 스스로를 단련하는 소중한 시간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미 많은 경험과 지혜를 쌓아오신 삶의 현명한 리더입니다. 이달의 운세가 여러분의 앞길을 밝혀주는 작은 등불이 되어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새로운 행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운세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어주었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행운꽃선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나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좋은 기운을 듬뿍 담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여름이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추억과 큰 행복을 선사하기를 바랍니다. 건강하고 평안하세요. 행운꽃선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